안녕하세요, 더프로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더프로입니다. 오늘 들고 온 노트북은 바로 가성비 라이젠 파이브 사천오백 유 노트북 V 십사 에이알이라는 제품입니다. 제가 저번 시간에 소개해드렸던 슬림 쓰리보다는 살짝 더 아래 쿵 있는 제품이고요. 제품은 브이십사라고 적혀있듯이 십사 인치 제품을 의미합니다. 스펙은 슬림 쓰리와 거의 동일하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라이젠 파이브 사천오백 유가 들어갔고요. 리그 오브 레전드 프로, 오버워치 하업 정도 할 수 있는 그러한 씨피유고요. 육 코어 육 스레드이기 때문에 간단한 작업용으로도 충분한 그러한 노트북입니다. 화면은 풀에이치디 십사 인치 제품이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는 디디알포 이천육백육십육 사 기가 두 장이 들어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간단한 리그 오브 레전드 그리고 간단한 작업들은 이걸로도 충분하겠죠. 에스에스디는 엔브이엠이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가 탑재돼 있어서 굳이 업그레이드가 필요 없고요. 만약 업그레이드를 할 경우에는 확장 슬롯이 있기 때문에 업그레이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레노버는 뒷뚜껑을 따도 뭐 크게 제약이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만 제가 사용하고 있는 엠에스아이는 좀 제약이 크더군요. 배터리는 슬림 쓰리와 거의 동일한 삼십오 와트 아워로 뭐 긴 배터리 용량은 제공하지 않지만 십사 인치 풀에이치디 제품이고 뭐 이 정도면은 어느 정도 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그 매우 높은 라인업에 뭐 칠십이 와트 아워가 들어간 제품만큼의 성능을 기대하면 절대 안됩니다. 왜냐하면 이 제품은 사십만원대 제품이기 때문이죠. 무게 같은 경우는 일 점 사육 킬로그램으로 무거운 편은 아니고 적당한 편의 노트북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성능에 조금 더 가벼운 노트북을 원하시는 분들은 사십 대보다는 조금 더 투자를 하셔서 칠십 대 노트북을 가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한성전자 혹은 주연테크 제품이 있으니 그 제품 가면 될 것 같고요. 측면 단자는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유에스비 삼 점 영이 적용되어 있는 걸 봐서 최신 제품인 삼 점 일은 없는 것 같네요. 삼 점 이도 없고요. 제품 구매는 요거 클릭하시면 쿠팡으로 들어가집니다. 여기서 쿠팡에서 구매 가능하다는 점 요렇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이자 같은 경우는 최대 이십사 개월 무이자 할부가 되고요. 상품평도 꽤 있기 때문에 나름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요 가격대에 십오 인치를 원하시는 분들은 하이마트에서 현재 슬림 십오, 십오 인치 제품을 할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슬림 쓰리가 아닌 슬림 파이브도 판매하고 있고 게이밍 노트북인 좀 더 더 좋은 제품들도 판매하고 있으니 나중에 다른 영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노트북을 추천드리는 분들은 가볍고, 어, 나름대로 가볍고 작고 그리고 가성비 있는 노트북을 구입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영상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더프로였고요. 영상이 도움되셨거나 새로운 아이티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고 싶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네이버 카페에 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